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공지사항을 올리려고 하는데 뭐 또 뭐만 들어가면 천천히 얘기해야죠. 자, 제가 왜 영상을 올리냐? 토너먼트 공지사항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때까지 이벤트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하려고 해요. 무슨 이벤트? 공지사항 보시죠.
키란 신작 출시. 지금 다운로드하세요.
오븐브레이크 토너먼트를 제가 진행을 하려고 해요. 단, 선착순 삼십이 명에게만. 선착순 삼십이 명에게만 그 영광의 기회가 주어지고요. 자, 보상은 일 등 삼만 원, 이 등 만 오천 원, 삼 등 없어요. 아, 아, 삼, <coughs> 삼 등은, 삼 등은, 그, 제, 제가, 제가 뿌릴 거예요. 제가 조금 뿌릴 거예요. 좀 뿌릴 거라 가지고.
이거 만 오천, 자, 아, 아, 아니구나. 총 사만 오천 원 이벤트. 삼도 없고요. 무조건, 자, 하지만 조건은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삼십 렙 이상만 참가가 가능하고, 가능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또 떨어질 수도 있죠. 레벨이 높은 분들은 확정될 가능성이 높고요. 만약에 제가 못하게 되더라도 내년에 두 달, 이천십구 년, 자, 하지만 거기 또 오래 기다려야 된다는 점. 금방이에요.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팔일. 자, 그때 전부 다 생방송 켜주세요. 네. 아니면 당첨되는 사람들은 제가 유튜브, 유튜브 거기에 댓글을 써주시, 써줄 거예요. 만약에 신청자가 한 명밖에 없다! 그러면 음, 그 사람도 탈락, 예선. 일단 삼십이 강전에서 십육, 삼십이 명이라, 삼십이 명이라서 열여섯 명 떨어뜨릴 거고, 그다음 여덟 명, 그다음 준결승에서 하고, 그다음 결승에서 이긴 사람이 삼만 원을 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 네, 행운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이니까, 행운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 아, 이런 철의 기회도 못 잡으면, 못 잡으면 망해요. 자, 자, 일시는 제가 써드릴게요. 뿅!